Are you afraid of the dark? Are you scared?
이거 다 잡으면 커버 간다. 오, 씨.
<laughs> 손님 받아라.
저는
손님이 있다.
된다.
뭐야? 여기 올라간다. 250, 250, 200.
어디야?
바로 담벼락 밑에 누워있어. 하나 더 있어.
Are you afraid of the dark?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담벼락, 담벼락. 연막까지 나온다. 옆으로 나왔다. 왼쪽 나왔어, 왼쪽 나왔어. 하이로. 오케이, nice.
빨리 빨리.
I am you.
기절. Nice.
Nice.
컷. 하나 기절. 하나 기절. 아, 뭐야?
I'm coming closer.
뭐야?
한 명 돌았어 내 앞에.
와, 잠깐 뭐야?
I will get
비니야.
어?
완전 아! 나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할까?
하나 더 있다 여기 내 앞에.
하나 기절. 기절. 네. 하나 기절.
너 쪽에 우리 거기 각이 안 나와. 붙는다 붙는다. 차.
Are you afraid of the dark?
야, 누가 쏴주는데?
한 대 기절.
더 있어. 하이초 하이초.
I am you.
입니다. 기절. 하나 기절. 뭐해?
어.
하!
네, nice.
엄청 오는 건 아니고.
Nice!